무안군이 민원인의 시간적 경제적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사전심사 청구제를 운영합니다. 무안읍사무소가 사회단체와 주민들과 손을 잡고 일특색 사업으로 쾌적한 마을 만들기를 추진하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무안군 올해 신규 후계 농업 경영인으로 총 서른다섯 명이 선정돼 전남도 내에서 가장 많이 선정됐습니다. 주민들의 실생활과 가장 밀접한 복지수요 충족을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전개하고 있는 주민복지실을 지방행정 포커스에서 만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무안입니다. 토지 매입 등 많은 비용이 수반되는 민원에 대해 민원인의 시간적, 경제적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한 사전심사 청구제 운영을 추진합니다. 사전심사 청구 대상 업무로는 법정 민원 중 거부 처분을 했을 경우 민원인에게 부담이 되는 민원건에 대해 행정기관에서 정식으로 민원을 신청하기 전 미리 인허가 가능 여부를 알아볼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에 따라 군은 환경 폐기물을 비롯해 유통업, 묘지, 개발 행위 등 열여덟 종의 대상 업무를 선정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사전심사 신청은 민원인이 군청 민원실을 방문해 신청서와 소정의 약식 구비 서류를 제출하면 되고, 접수된 서류는 해당 부서에서 서류 검토와 실무협의회 심의를 거쳐 민원인에게 통보하게 됩니다. 무안군은 각종 경제적 지원을 통해 농촌 생활을 꿈꾸는 귀농인 유치에 적극 나섰습니다. 군은 귀농인이 창고를 짓거나 농기계 구입 등에 필요한 예산으로 천사백만 원을 지원하고 농가주택 수리비로 가구별 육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 농업 창업자금은 최대 삼억 원, 주택자금은 오천만 원까지 이 퍼센트의 낮은 금리로 지원받을 수 있고, 예비 귀농인들의 시행착오 최소화를 위해 영농기술 보급과 경영, 마케팅 등 단계별 맞춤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무안읍 사무소가 일특색 사업으로 쾌적한 마을 만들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무안읍 사무소는 최근 청년회, 새마을 부녀회 등 여섯 개 단체와 여섯 개 마을 이장들과 일특색 사업의 일환으로 내가 사는 마을, 내 손으로 깨끗하고 쾌적한 마을 만들기에 사회단체와 마을 주민이 협의체를 구성하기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양 단체는 농경지와 하천 등에 방치된 쓰레기 수거, 빈집 철거, 꽃나무 심기 등 깨끗하고 아름다운 마을 가꾸기에 매월 일 회 이상 공동 노력을 기울여 나가기로 했습니다.
무안군에서는 일읍면 일시책 사업을 추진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 사업의 일환으로 깨끗한 마을 환경 조성 사업에 중점을 두고 본 사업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무안읍에서도 여섯 개 마을을 중점 육성 마을로 선정을 하고 사회단체와 지난번에 협약을 체결해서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마을에서 우리의 전통 협력 방식인 울력을 활용하여 자율적으로 추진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사회단체 등이 또 의문을 하고 우리 행정이 지원해서 상호 어떤 시너지 효과를 거두게 된다면 본 사업이 많은 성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고급육 생산을 위해 한우 암소 초음파 자질 판독 사업이 추진됩니다. 이 사업은 한우 암소를 초음파를 이용해 자질 평가한 뒤 우량 암소로 평가될 경우 지속적으로 송아지를 생산하고 우량한 숫송아지는 고급육 생산을 유도하기 위해 무안군과 목포 무안 신안축협이 협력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해 무안 한우 삼천여 마리를 대상으로 초음파 자질 판독 결과 고급육 비율이 팔십육 퍼센트로 조사됐고 도체중, 근내 지방도, 등심 단면적 등 모두 평가 항목에서 우수한 등급이 나와 지속적인 관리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무안군 우리밀 생산자 연합회 총회가 승달 문화예술회관 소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총회는 우리밀 생산농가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부 정책과 우리밀 생산 현황, 우리밀 가격 변화 등에 관해 서로 공유하고 우리밀 생산 기반 확대를 통해 농가 소득 향상에 기여하자고 다짐했습니다.
먼저 그 꽃 피고 새우는 무안군뿐만 아니라 농촌 해당되는 그런 살맛나는 농촌을 만들 수가 없었다. 많은 정책을 펼치다. 이런 어려움을 말씀을 많이 해주십니다.
이어서 포토단신입니다. 통합사례관리 가정문제 해결을 위해 무안경찰서를 비롯해 사회복지기관 등 열세 개 기관이 참여한 솔루션 회의에서 가족 모두 은둔형으로 생활하는 장애인 가구와 정신질환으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가정의 사회 경제적인 문제를 해소하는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무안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신학기를 맞아 관내 초중고 열 개 학교를 대상으로 학생들의 위기 상황을 적극적으로 예방하고 대처하기 위해 실시한 찾아가는 학교 상담 프로그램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무안군은 주민들의 대장암 검진 과정 불편을 줄이기 위해 대장암 검진용 채변통 팔천 개와 보관함 서른한 개를 제작해 각 읍면사무소와 보건지소 등 서른한 개소에 상시 비치했습니다. 무안군이 올해 신규 후계 농업 경영인으로 전남도 내에서는 가장 많은 총 서른다섯 명이 선정돼 농업 발전의 새로운 활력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이 뭐를 씹어서 그냥 이렇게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안군은 당초 배정 인원이 스물여덟 명임에도 불구하고 계획보다 많은 서른다섯 명을 배정받은 데 대해 후계 농업인이 되고자 하는 열의가 높아 선정조건 교육 등 사전 준비를 충분히 한 이유로 분석했습니다.
저희 무섭지 않습니다만은 어, 언젠가 저 양반이 아 맞습니다. 우리 아버님 지키면 내가 오라는 거야. 뭐 했습니까? 되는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신품종에 대해서 항상 관심을 둬야 된다고.
후계 농업 경영인 육성 사업은 농지 구입과 농업용 시설 설치를 비롯해 축사부지 구입과 축사시설 자금 등의 운영자금을 총 사업비의 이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사용할 수 있고 최대 이억 원의 융자로 삼 년 거치 칠 년 분할 상환, 연리 이 퍼센트로 지원받을 수 있으며 정부에서도 융자금 거치 기간 동안 이자 이 퍼센트 중 일 퍼센트를 지원해 후계 농업 경영인의 경영 안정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무안 남악의 한국피해자지원협회 전남지부가 문을 열었습니다. 한국피해자지원협회 전남지부는 개소식을 갖고 주요 사업과 운영 계획 등을 설명하고 현판 증정식을 진행했습니다. 한국피해자지원협회는 범죄나 각종 재난으로 피해를 입은 당사자나 가족들을 지원하는 민간 봉사단체입니다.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무안군의 실과소를 찾아가 올해 구체적인 업무를 알아보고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책들을 살펴봅니다. 오늘은 수요자 중심의 주민 맞춤형 복지행정을 펼치고 있는 무안군 주민복지실을 소개합니다. 주민들의 실생활과 가장 밀접한 부서, 무안군 주민복지실. 사회복지, 생활보장, 노인복지, 여성정책, 통합조사관리, 희망복지지원의 업무를 담당하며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복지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군 주민복지실은 사회복지 담당, 생활보장 담당, 노인복지 담당 등 여섯 개 담당 부서로 아동, 청소년, 노인, 장애인, 기초수급자, 다문화, 여성복지를 위하여 다양한 맞춤형 복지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평생복지를 책임져야 할 의무감으로 모든 국민이 행복한 복지 실현을 위하여 가장 친서민적이면서 지속가능한 복지정책 실현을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주민복지실에 올해 눈에 띄는 정책이 있다면 믿고 맡길 수 있는 보육환경 조성입니다. 특히 올해 국공립 어린이집 기능 보강 사업을 위해 일억 칠백만 원을 들여 보육교사 삼백 명, 보조교사 열여덟 명을 채용해 엄마 품처럼 포근한 보육환경 개선에 역점을 뒀습니다.
학부모들이 안심하고 아이들을 맡길 수 있도록 환경 개선을 위하여 기능보강사업 일억 원 지원과 함께 올해 처음으로 전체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어린이집의 재무회계 컨설팅을 실시하고 평가인증 어린이집을 오십 개소 이상으로 확대하는 등 투명하고 안전한 클린 어린이집을 적극 육성해 나갈 방침입니다. 특히 오는 칠월부터 맞춤형 보육 제도로 개편되어 아이와 부모의 보육 수요에 맞게 종일반, 맞춤반, 시간 연장 보육으로 맞춤형 보육이 전면 시행됩니다.
또 올해 일월 말 기준 무안군 노인 인구가 전체 인구의 십구 퍼센트인 만 오천팔백칠십오 명으로 초고령화 시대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 경로당의 운영비, 냉난방비 지원과 여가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육십오 세 이상 저소득 노인을 대상으로 기초연금과 함께 일자리 제공 등 다양한 노인복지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군 전체 예산 삼천육백삼십팔억 원 중 십 퍼센트인 삼백칠십삼억 원을 노인복지 예산으로 편성하여 어르신들의 노후 삶에 활력을 드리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편안한 노후 생활을 위하여 단순 쉼터이던 경로당을 어르신들의 건강관리, 여가, 운동, 교육 등 노인 종합복지센터 공간으로 전환하기 위하여 경로당 환경 개선 사업, 그리고 운동 지원, 그다음에 여가 프로그램을 보급하고 있으며, 특히 가족의 돌봄을 전혀 받지 못하는 무의탁 독거노인 오십칠 명은 특별 관리하여 주 일 회 복지 담당 공무원이 실태조사와 또 안부 확인으로 노인복지 정책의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시각장애인을 위해 음성 안내 기능이 탑재된 티비 서비스 지원과 관내 경로당 사백이 개소를 순회하는 안마사 파견을 통해 일자리 창출도 돕고 있습니다. 저소득층에게는 자립 지원과 생활 안정을 위한 자활 사업이 실시되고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으로 생계유지가 곤란한 주민들을 위한 긴급복지 지원 대상자 발굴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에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민간 협력 체계를 마련하고 있으며, 희망넝쿨 사례관리 모니터단과 복지 이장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희망넝쿨 사례관리 모니터단은 마을의 어렵고 소외된 이웃을 찾아 그분들에게 맞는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지 이장 제도는 마을의 대표인 이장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우리 마을의 갑작스런 위험에 처한 이웃을 발굴하는 데 적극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민들에 의해 발굴된 이기구 가구에 대해 군에서는 긴급생계비, 의료비 등을 지원하고 있으며 위기 상황 해소 및 안정된 가정생활을 지원하도록 통합 사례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경력단절 여성들을 위한 취업 직업교육과 창업교육을, 다문화 가족들에게는 삶의 질 향상과 조기 정착 지원, 청소년들을 위한 꿈의 통로 지원 등 계층별 맞춤 복지 지원에 힘쓰고 있습니다.
예, 우리 군의 이천십육 년도 복지정책 목표는 저소득층 수혜자 중심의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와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어려운 이웃을 적극 발굴하고 지원하는 민관협력 사회안전망을 구축하고 맞춤형 복지 지원 확대로 어르신부터 아이까지 모두가 편안하고 행복한 국민의 복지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복지 혜택 제공을 위해서 주민들이 실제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세심하게 배려하는 현장 밀착형 복지 행정을 실천하여 팔만 군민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참복지 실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처럼 무안군 주민복지실은 대상, 가구별 특성을 고려한 주민 맞춤형 복지, 수요자에 부합하는 지속적인 사업 발굴로 주민들의 복지 체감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무안군 드림스타트에서 취약계층 아동과 가족을 대상으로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기 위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지원 내용은 신체 건강, 인지 언어, 정서 행동, 부모와 가족 지원입니다. 무안군 청소년 합창단을 모집합니다. 참가 희망 청소년은 무안군 청소년 수련관에 개별 또는 단체, 공문을 통해 접수할 수 있으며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무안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